문제 3. 신용장의 종류. 1. 서론. 2. 상업신용장의 종류. 1. 사용 방법에 따른 구분. 확약 방식에 따른 구분. 1. 의. 신용장은 그 사용 방법에 따라 사용 방법에 따라 지급, 인수, 매입 신용장으로 구분할 수 있다. 연지급 신용장 및 인수 신용장이라 하더라도 만기일 이전에 선지급 또는 구매, 즉 매입으로 사용할 수 있다. UCP 제7조 C항, 8조 제-C항, 12조 제-B항. UCP 500에서는 인수신용장의 경우 환어음이 발행되기 때문에 매입에 대한 문제가 많았으나 연지급 신용장의 경우 통상적으로 환어음 발행이 이루어지지 않아 매입을 허용하지 않았다. 하지만 근래 연지급 신용장도 매입을 하는 상관습을 반영하여 UCP 600에서는 연지급 신용장에 대해서도 매입을 할 수 있도록 개정 반영되었다. 2. 지급 신용장. 1. 일람 지급 신용장. 신용장 조건과 일치하는 서류가 제시되며 개설은행은 일람 후 즉시 서류와 상환으로 신용장의 대금을 수익자에게 지급하는 신용장을 말한다. 일람 지급 약정 방법에는 직접 지급 약정과 수권 지급 약정이 있는데 어느 경우든지 지급의 최종 책임자는 개설은행이 된다. 수권 지급 약정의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통지은행이 지급은행으로 지정되는데 이때 통지은행은 개설은행의 지점이나 예치환거래은행이어야 한다. 2. 연지급 신용장. 연지급 신용장이란 신용장에서 요구되어지는 서류가 제시되며 신용장에서 정해진 지급의 만기일에 지급할 것을 확약하는 조건으로 개설된 신용장을 말한다. 연지급 신용장에는 환어음 발행의 연지급 신용장은 환어음 발행의 지시가 없는 것이 보통이며 연지급 은행으로 수권을 받은 은행에 신용장 조건과 일치하는 서류를 제시하면 연지급 확약을 하는 것이 보통이다.
유럽의 어음세를 피할 목적으로 만들어진 것이다. 3번 인수신용장. 인수란 환어음을 인수한다는 말이며 제시된 서류가 신용장 조건과 일치하며 일단 환어음을 인수하고 지급 만기일에 신용장 대금을 지급하겠다는 조건의 신용장을 말한다. 환어음의 인수 방법에도 개설은행이 직접 인수 약정을 하는 직접 인수 약정과 개설은행 외의 타 은행이 인수하도록 하는 수권 인수 약정이 있는데 어느 경우이든 신용장의 대금 지급의 최종 책임자는 개설은행이 된다. 4. 매입 신용장. 매입이라 함은 수익자에게 대금을 선지급하거나 또는 선지급하기로 약정함으로써 일치하는 제시에 따른 환어음 또는 서류의 지정은행에 의한 구매 행위를 말한다. 60B 제2조. 즉 신용장의 조건에 따라 제시된 수익자의 환어음을 개설은행 이외의 은행이 할인하여 지급하여 주는 것을 말하며 매입 신용장이란 신용장을 토대로 발행된 환어음이 매입될 것을 예상하여 매입을 허용하고 있는 신용장을 말한다. 지급, 인수 신용장과는 달리 매입 신용장은 환어음의 발행인뿐만이 아니라 환어음의 배서인, 어음의 선의 소지인에 대해서도 지급 확약이 있으며 선의의 소지인 매입은행이 개설은행의 서류를 부도 반환으로 매입은행은 개설은행이 서류를 부도 반환을 할 경우에 환어음의 발행인 수익자에게 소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것이 일반적이다. 2. 기타. <clears throat> 1. 서류의 존재 여부에 따른 구분. 화환 신용장과 무화환 신용장. 2번 제3 은행의 확인 여부에 따른 구분. 확인 신용장과 미확인 신용장. 3번 양도 허용 여부에 따른 구분. 양도 가능 신용장과 양도 불능 신용장. 4번 은행의 지정 여부에 따른 구분. 매입 제한 신용장과 자유매입 신용장. 5번 상한 청구 유무에 따른 구분. 상한 청구 가능 신용장과 상한 청구 불능 신용장. 6번 대금 결제 시기에 따른 구분. 신용장에서 요구하는 환어음의 만기 일 표시에 따른 구분.
일람 출급 신용장과 기한부 신용장. 3번 보증신용장. 문제 4번 목차 3 3조. 1번 보증, 이건 목차만 잡았죠. 보증신용장이란 적고, 2번 사용 형태, 3번 화환신용장과 보증신용장의 비교, 4번 보증신용장의 장점, 5번 보증신용장의 단점, 한계, 6번 보증신용장으로의 대체, 요 정도 목차를 잡으면 됩니다. 4번 특수신용장, 1번 회전신용장, revolving credit, 회전신용장, revolving LCG, revolving credit, 1. 회전신용장이란 일정 기간 동안 신용장 금액이 자동적으로 갱신되어 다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조건으로 개설된 신용장을 말한다. 2. 필요성. 동일한 거래처에 동종 물품으로 매매 당사자 간 거래 관계가 이루어질 경우 계속해서 동일 신용장을 개설해야 하는 불편을 제거하기 위함이다. 3번 장점. 1. 개설 의뢰인. 거래 시마다 신용장을 개설해야 하는 불편을 제거할 수 있고, 거래 예상 금액, 거래 예상 금액, 거래 예상 금액 전액에 대한 거래 예상 금액 전액에 대한 한꺼번에 신용장을 개설하는 데 따른 막대한 비용 부담을 경감시킬 수 있다. 2번 수익자. 거래 시마다 신용장을 기다려야 하는 불편을 제거할 수 있고, 일정 기간 동안 수주 물량을 안정적으로 확보 가능하다. 4번 단점. 수익자 측면. 수출 금융수혜가 1회만 가능하므로 일정 기간 동안 수출 금융을 거래 시마다 받을 수 없다. 수출 금융수혜. 5번 회전 방법. 발행된 어음의 지급 통지가 있을 때, 갱신되는 방법과 환어음이 매입 후 상당 기간이 경과하여도 부도 통지가 없을 때 갱신되는 방법이 있다. 발행된 환어음의 지급 통지나 환어음의 매입 후 상당 기간이 경과하여도 부도 통지가 없을 때 회전 방법, 갱신된 방법이 있다. 6번 갱신 방법. 갱신 전 미사용 잔액이 있으면 갱신 전 미사용 잔액이 있으며 그 잔액이 그대로 누적되는 누적 방법과 잔액이 없이 새로운 금액으로 갱신되는 비누적적 방법이 있다. 2번 전대신용장, 선대신용장이라고도 합니다. 전대신용장, Advanced LC equal Red Clause LC equal Packing LC 똑같은 말입니다. Advanced LC equal Red Clause LC equal Packing LC 전대, 선대신용장. 1번 전대신용장이란 수익자에게 수출에 따른 물품의 생산, 수출에 따른 물품의 생산, 가공 등에 필요한 자금을 미리 융통해주기 위해 물품의 선적 전에 신용장 대금을 수익자 앞으로 전대해 줄 것을 수권하고 있는 신용장이다. 2. 필요성. 거래 당사자. 전대 신용장은 본지점 간 또는 매매 당사자 사이에 신용도가 높은 경우에 소유 자금의 원활한 융통을 위하여 사용된다. 특히 본지점 간 자금의 압박을 융통성 있게 조정하여 자금의 효율적인 운영을 도모하기 위하여 사용된다. 3번 특징. 1번 수입상의 위험이 크기 때문에 수출상의 신용을 믿는 경우에만 가능하다. 2번 전대 기간 중에 이자는 수출상 수익자이 부담한다. 3번 수출 대금을 안전하게 전대할 수 있도록 반드시 취소 불능 신용장이어야 한다. 4번 신용장은 수출상이 자금 전대를 받은 때에는 무화환 신용장 형태이고 선적 후에 잔액을 매입할 때는 화환 신용장 형태로 운용된다. 3번 수출입 균형 유지를 위한 신용장, 구상 연계무역 신용장을 말함. 구상 연계무역이란 수출입 물품의 대금을 그에 상응하는 수출입 물품의 대금을 그에 상응하는 수입 또는 수출로 상계하는 수출입을 구상무역이라 한다. 구상무역을 위한 신용장은 보통의 신용장과는 달리 특수한 신용장이 사용된다.
2번 구상 연계 무역에 사용되는 신용장. 1번 동시개설 신용장 back-to-back LC. Back-to-back LC. 한 나라에서 일정액의 수입 신용장을 개설한 경우 그 신용장을 수출국에서도 같은 금액의 신용장을 개설 시에만 유효하다는 조건이 부과된 신용장이다. 신용장을 말한다. 2번 기탁 신용장 escrow LC. 수출상이 신용 조건에 일치하는 서류를 제시하는 경우 신용장 대금을 수출상에게 지급하지 않고 수출상의 명의로 상호 약정에 따라 개설은행 및 제3국 개설은행 및 제3국 환거래은행 또는 기타 은행에 기탁해 주었다가 그 수출장이 원신용장 개설국으로부터 수입하는 물품의 대금 결제에만 사용하는 조건의 신용장을 말한다. 기탁 신용장을 사용하는 경우 최초의 수입상은 결제 자금을 현금으로 입금하지 않고 지급 보증으로 대체 입금이 가능하다. 또한 동시 개설 신용장보다 물품의 선택이 자유로우며 미사용 잔액분에 대해선 현금으로 지급받을 수 있다. 3번 토마스 신용장, 토마스 LC.